오늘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말씀 보겠습니다. 일 절로 십칠 절까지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에게 구하는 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강림하심과 우리가 그 앞에 모임에 관하여 영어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 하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 일을 너희에게 말한 것을 기억하지 못하느냐. 너희는 지금 그로 하여금 그의 때에 나타나게 하려 하여 막는 것이 있는 것을 아나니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미혹의 역사를 그들에게 보내사 거짓 것을 믿게 하심은 진리를 믿지 않고 불의를 좋아하는 모든 자들로 하여금 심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멘. 바울이 두 번째 이 데살로니가 편지를 쓴 목적은 이미 말씀드렸다시피 재림과 종말에 관한 흔들리는 사람들의 이 마음에 사도 바울이 안타까움을 느꼈기 때문이죠. 주님은 반드시 오십니다. 그러나 오심에 대한 오해가 너무 많았기 때문에 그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습니다. 이미 주님은 오셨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생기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우리가 신앙의 여정을 가면서 도대체 누구를 의지하고 누구의 말을 들어야 할 것인가에 관해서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분명한 기준을 알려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영적인 여행은 참으로 위태로운 여행이에요. 모든 여행이 그렇지 않습니까? 오죽하면 집 나가면 고생이 시작된다고 그러겠어요. 집을 떠나는 것은 고생을 자청하는 길이고 고생이 시작되는 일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어떤 목적지를 가지고 가는 여행도 그럴진데 어디로 가야 할지를 모르는 영적인 여행은 정말로 위태롭기 거지없는 여행이에요. 그냥 남들에게 간다고 덜렁덜렁 따라갈 길이 절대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쩌면 영적인 여행의 종국적인 지점은 자기 마음속에 있어요. 여러분, 땅끝까지 가서도 싸우는 사람 보셨습니까? 모든 걸 다 버리고 땅끝까지 갔는데도 거기서도 다투고 거기서도 마음의 평안을 찾지 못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아요. 어쩌면 우리가 여기서부터 출발해서 땅끝까지 가서 한 바퀴 돌아오면 나 자신에게 돌아오는 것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영적 여행은 사실은 내 마음속에서 일어나는 여행이에요. 이 마음이야말로 우리가 일일이 다 알 수 없는 그야말로 너무나 깊고 오묘한 곳이에요. 여기서 일어나는 것이 가장 치열한 영적 전쟁이에요. 어쩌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으실 때부터 이 우리에게 마음이라고 하는 상상할 수 없는 공간을 창조하시고 여기에 하나님께서 좌정하시면은 무슨 문제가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계셔야 할 자리에 마땅히 계시지 않으면 우리가 슬그머니 그 자리를 차지하거나 누군가 다른 어떤 존재를 그 자리에 두기만 하면 그야말로 심각한 혼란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인생의 모든 문제는 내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일으킵니다. 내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혼란을 일으켜요. 정말 마음에 하나님이 계신 사람들은 혼란 일으키지 않습니다. 오늘 이렇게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일어나는 이 혼란들도 보면은 결국은 인간이 하나님의 위치에 올라가 있는 사람들 내지는 자기 자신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일으키는 그런 혼란들이에요. 그때나 오늘이나 모든 종교의 영역에서는 자기가 숭배하는 대상과 하나 되는 경험이야말로 지극히 추구하는 어떤 영적 체험의 절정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하다못해 무당이 되더라도 신내림이라는 굿을 통해서 신과 내가 하나 되는, 비록 잡신이긴 하지만은 그런 신과 하나 되는 의식을 통과해야 돼요. 그래서 그 강신굿이라는 걸 꼭 반드시 합니다. 신 내려서 본인이 신에 사로잡혀야 무슨 뭐 밥을 벌어 먹든지 할 거 아니겠어요. 여러분, 불교에서도 결국은 나를 버리고 나를 모두 내려놓고 열반이라는 것을, 니르바나를 추구해가요. 해탈의 지경을 추구합니다. 그래서 범아일여, 이 온 우주와 내가 하나 되는 경험을 추구하는 거예요. 모든 종교마다 그런 어떤 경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그럼 우리 기독교는 어떤 건가요?
우리도 물론 하나님과 하나됨을 추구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아버지와 나는 하나이니라 말씀하셨어요. 헬레니즘 전통에서 헬라 철학에서는 주로 그런 아타락시스라는 에피큐리안들에 의해서 그 쾌락주의자들이 추구해왔던 그런 변함없는 어떤 연락의 상태, 기쁨의 상태를 하나의 추구의 목표로 삼았던 사람들이에요. 그런 전통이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기 때문에 어떤 종교든 고등종교라고 하는 것은 그런 에피큐리안들이 추구했던 그런 아타락시아, 어떤 영적인 그런 지고의 상태, 그런 것들을 다 추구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래서 사실은 영적 여행이란 지극히 위태롭고 조심스러운 것입니다. 요가도 조심하십시오. 그건 영적인 수행의 한 방편으로 우리의 몸을 단련하도록 준 것이기 때문에 결국은 목적은 다른 데 있는 것이에요. 뭐 수행이라고 하는 모든 것들도 사실은 지극히 위태로운 것이에요. 명상은 어떻습니까? 그 명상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일까요? 그래서 우리가 오늘 이 영적인 세계를 여행할 때 반드시 만나게 되는 이 혼란스러운 거짓 선지자들이나 거짓 선생들, 거짓 교사들이 반드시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수없이 많아요. 그래서 불가에서는 정말 놀랄만한 가르침을 줍니다. 선수행을 하다가 가다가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를 죽이라, 그런 자기들의 격언이 있어요. 굉장히 그 놀라운 통찰이죠. 가다가 부처라는 사람 만나면 부처를 죽여라. 가다가 조사라는 사람을 만나면 조사를 죽여라. 절대로 그걸 따라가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들의 수행 방법에서도 그런 철저한 어떤 기준이 있다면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뭘 추구하고 있습니까? 내가 추구하는 것이 뭐예요? 오늘 이 데살로니가 초대교회에서 일어나는 혼란은 결국은 영적인 여행을 떠났다가 그냥 서로 간에 혼란에 빠져 있는 어떤 그런 상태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주님이 오신다는데 이미 오셨나? 언제 오시나? 지금 오실 조짐이 이미 시작이 되지 않았나? 이런 것들 때문에 사람들 간의 말이 혼란스럽게 일어나게 되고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은 한순간에 빼앗기지 않습니까? 저는 여러분들이 사람들의 말에 요동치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우리가 아침마다 이렇게 와서 말씀을 읽고 말씀을 듣는 까닭은 우리는 비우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내려놓는 것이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에요. 사실 우리는 붙드는 것이 목적이고 채우는 것이 목적이에요. 근데 이 세상 것들로 채우는 것이 아니고 세상 것들을 붙들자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십자가를 붙들자는 것이고 말씀으로 우리를 채우자는 것이죠. 그래서 전혀 종교적 패러다임과는 우리는 다른 길을 가게 됩니다.
이런 것들이 세상 종교가 아무리 통합돼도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종교 통합의 길과는 전혀 반대의 길이에요. 종교는 통합되건 뭐건 저는 관심이 없어요. 그 마일리지 교환해서 쓰자는 얘기예요. 이 은행 저는 저 은행에 있는 크레딧 통합 시스템으로 가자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크레딧이나 마일리지 전체가 It's absolutely useless라 그렇게 하셨어요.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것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여러분들이 정말 이 시대를, 혼탁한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면서 뭘 도대체 기준으로 삼아야 되고 어떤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되며 뭘 우리가 궁극적으로 추구해야 할 것인지에 대해서 날마다 자기가 추구하고 있는 바에 대한 분명한 이 바라봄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우리는 세상 것을 바라보기 위해서 이 길을 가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것들이 부러워 보여서 그걸 더 얻기 위해서 가는 길도 아니에요. 그렇다면 무엇 때문이냐는 것이죠. 무엇 때문인가. 그래서 오늘 조심해야 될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 말씀 한번 더 읽겠습니다. 시작. 영어로나 또는 말로나 또는 우리에게서 받았다는 편지로나 주의 날이 이르렀다고 해서 쉽게 마음이 흔들리거나 두려워하거나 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이라. 그래요. 영어로, 무슨 예언으로, 말로, 글로, 편지로 끊임없이 우리에게 메일로 전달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루에 우리에게 쏟아지는 메일이 얼마입니까? 그렇게 수많은 것들이 쏟아질 때 우리가 그 단 하나라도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것들에 걸리면은 하루 종일 뺏기고 일생을 뺏길 수 있는 그런 시대로, 위태로운 시대로 접어들었습니다. 특별히 영적인 체험을 가진 사람들을 조심해야 합니다. 영적인 체험은 여러분 자칫하면은 그게 어떤 영의 체험인지 우리는 정확히 분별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 나는 하나님과 하나 되었다. 그래서 하나님입니까? 여기가 갈림길이에요. 우리는 하나님과 하나 되는 경험을 날마다 할 수 있어야 하고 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하나 되는 경험을 일생 동안 반드시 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과 내가 하나 되었다는 것, 그분이 내 안에 계신다는 경험이 없이 우리는 크리스천이 될 수 없어요. 그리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신 것과 내가 죽음이 주님이라고 선언하는 것하고는 전혀 딴판 아닙니까? 이단의 갈림길은 너무나 분명한 길이 거기서 생기는 것이죠. 어쩌면 동일한 출발이에요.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출발할 수 있습니다. 정말 주님을 만나고 싶은 간절함에서 출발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의 환상을 보았어요. 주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예수입니까? 우리나라에는 그런 자칭 예수들이 많아요. 뭐 제가 듣기로는 벌써 여덟 명이, 몇 년 전에 여덟 명이랬는데 요새 열 명이 넘었다는 얘기가 있어요. 그거 다 제, 자, 자칭 재림 예수예요. 그 사람들.
근데 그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따라가고 있습니까? 얼마나 큰 무슨 뭐 이렇게 건물을 지어놓고 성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무슨 성전, 무슨 성전 봐도 기가 막히게 지어놨어요. 돈이 많아서 학교는 세워가지고 그 학교를 뭐 전부 가겠다고 무슨 크리스찬들이 난리가 났어요. 그 학교 가겠다고. 그 학교를 가면 아이비리그를 간대나? 여러분, 이런 시대예요. 이런 시대. 그래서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시작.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말라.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이 이르지 아니하리니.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을 떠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 사람들 주님을 떠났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높아지는 길을 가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구원하러 오셨습니다. 구원이 목적이에요. 왜 이 땅에 구원하러 오신 분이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겠어요? 예수님께서는 가장 낮은 자리로 오셨습니다. 누가 여기 계신 분이 마구간에서 태어나겠어요? 누가 여기 태어날 때 여러분 산모가 몸을 풀 곳이 없어서 그렇게 마사에 가서 몸을 풀겠습니까? 왜 주님께서는 그 자리에 오셔야 했습니까? 이 세상에 가장 낮은 자도 구원하시겠다는 이유 때문이에요. 이 세상에 구원치 못할 사람이 없다는 것을 보여주신 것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예수님 흉내를 내는 사람들은 낮아지기는커녕 점점 더 높아집니까? 어떻게 왕관을 쓰고 다니고 홀을 들 수가 있습니까? 어떻게 개인 집도 안 짓는 그런 큰 집을 지어놓고 거기에 앉아 있을 수 있습니까? 어떻게 회장님도 사장님도 안 거느리는 비서실을 두고 기사를 두고 다닐 수가 있습니까? 저는, 저는 이해를 못해요. 뭐, 뭐가 불법이고 뭐가 여러분들인지 정말 정확히 아셔야 합니다. 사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우느니라. 그렇죠. 그 사람들은 결국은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는 것에 대항하여 그 위에다가 자기를 더 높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성전, 여기서는 예루살렘 성전을 말하는 건 아니겠죠. 하나님의 성전, 곧 하나님께서 성전 삼으신 하나님의 백성들 위에 군림함으로써 자기를 마치 하나님처럼 그렇게 내세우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이런 일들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이미 말한 것을 다 잊어버렸느냐? 벌써 잊고 그렇게 흔들린단 말이냐? 그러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한 번 더 데살로니가 성도들에게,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칠 절, 팔 절 말씀 다시 읽습니다. 시작. 불법의 비밀이 이미 활동하였으나 지금은 그것을 막는 자가 있어 그 중에서 옮겨질 때까지 하리라. 그때 불법한 자가 나타나리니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대단히 해석하기가 어렵고 대단히 명료한 뜻을 분별하기가 쉽지 않은 문장입니다. 그렇지만은 이미 불법의 아들, 거짓의 아들 사탄은 활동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그의 활동은 사실은 제 마음대로 다 했으면 이미 제 세상이죠. 그러나 주님께서 성령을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그 활동은 지극히 제한받고 있다는 것이에요. 저는 여러분 앞으로 갈 길은 확연히 보셔야 합니다. 악은 점점 더욱더 극성을 뜰 거예요. 그렇다고 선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성령의 활동이 소멸되지 않습니다. 성령님의 활동, 선한 사람들의 선행, 주님을 따르는 사람들의 발걸음은 더욱더 뚜렷하고 더욱더 분명하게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끝을 갈수록 확연히 길은 갈라지는 것이죠. 지금 그런 시대로 접어들었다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가 상상하는 것보다 훨씬 더 악한 일이 일어나겠지만 그러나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께서 모든 것을 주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식민 지배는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러나 식민 지배를 통해서도 이, 이 땅에 교회가 세워지고 이렇게 믿음의 백성들이 이토록 많아지게 하는 것은 하나님의 전권적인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인간이 일으키는 전쟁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에요. 그러나 그 전쟁을 통해서도 하나님께서는 역사를 이루어 가신다는 것, 구원의 큰 물줄기를 흐트리지 않는다는 것, 그 점에서 인류 역사 전체는 하나님의 주권, 통치권, 다스림 아래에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뭐 지극히 무질서하고 지극히 끝장이 난 것 같지만은 아니요. 이 땅에 수많은 재난들이 있을 것이고 수많은 전쟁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주권적인 통치권을 갖고 계신다는 걸 믿는 게 그게 우리의 믿음이고 그걸 확인하기 위해서 우리가 계시록까지 읽어가는 것이에요. 그분이 마지막에 결국 어떤 것으로 이 전체를, 인류 전체를 구원해 가실 것인지 그걸 우리가 알고 가야 한다는 것이지요. 저는 여러분들이 안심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안심이 안 되십니까? 불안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전히 목소리가 작네. 한 번 더 읽어보십시다. 자, 구 절 십 절 말씀 시작. 악한 자의 나타남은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여 구원함을 받지 못함이라. 여러분, 악한 자가 나타나는 것은 사탄의 활동을 따른 것인데 능력과 표적과 기적과 이사들이 나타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여기에 현혹되지 말라는 것이죠.
여러분, 능력과 표적과 기사와 이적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악한 영들의 증거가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지막에 점점 후반으로 가면 어때요? 복음서 후반으로 가면 기적을 스스로 안 베푸십니다. 아니, 하늘에서 만나를 내리신 분께서 그 뭐 오병이어의 기적이 뭐 대단합니까? 보리떡 다섯 개 뭐 없으면 그런 기적이 안 일어납니까? 아무것도 없는 하늘에서도 만나를 내려주신 그런 기적을 베풀 수 있지만은 주님께서 그런 기적을 안 베푸셨어요. 그 오병이어나 칠병이어의 기적은 두 번으로 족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썩을 양식을 위해 일하지 말아라. 양식의 기적을 구하지 말아라. 나중에 본인께서 말씀하시죠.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야 되리라. 그래요. 주님을 먹어야, 주님이 내 안에 들어오셔야 결론이 난다는 것이고, 그 말씀을 하심으로 다 많은 사람들이 떠나고 기적을 더 이상 베풀지 않으십니다. 저는 이 땅에 여러분들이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과 이런 것들에 속지 않게 되길 바랍니다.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에게 있으리니 이는 그들이 진리의 사랑을 받지 아니하고, 진리의 사랑, 말씀의 권능 이런 것들은 무시하고 그렇게 됨으로써 구원을 받지 못한다는 것이죠. 자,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우리에게 다시 지키도록 요구하십니다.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더 읽습니다. 시작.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을 것인지, 어떻게 구원의 길은 열려 있는지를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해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셨고 성령에서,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날마다 성결하게 하시고 진리를 믿음으로, 진리를 믿음으로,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능력으로, 무슨 기적으로, 이사로 우리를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그분이 메시아이다. 그분이 나의 하나님이다. 이 사실을 고백하고 믿고 순복하는 것으로 구원을 받는 것이지 그런 것들에 현혹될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 저는 여러분들이 성경 말씀을 읽고 듣고 말씀대로 지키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요. 이 말씀, 이 계시의 말씀, 이 예언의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자에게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에 굳게 서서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이 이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결론은 무엇입니까? 흔들리는 시대를 살 때에다도 우리가 오늘 찬양 올려드린 대로 말씀의 반석 위에 굳게 서서 흔들리지 말라는 것입니다. 요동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체중이 나가서 흔들리지 않는 게 아니라, 예, 살이 빠져도 흔들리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여러분들은 날씬해도 흔들리지 않는 인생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을 붙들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러나 체험을 붙들면 하루하루 달라요. 컨디션에 따라 달라요. 저는 여러분들이 말씀에 붙들려서 여러분들의 상황이나 감정의 기복이나 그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냥 오직 그 말씀 한마디 붙들고 끝까지 완주할 수 있게 되길 바랍니다. 놀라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강하라, 담대하라. 그런 말씀 하나 붙들면 여러분들 하루 살아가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너는 내 것이라. 여러분, 주님께서 여러분을 내 것이라고 하셨는데 책임 안 지겠습니까? 그렇게 무책임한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하십니까? 여러분, 인간은 내 것이라 그래도 누가 책임져 줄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책임져 주시는 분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때가 돼서 부르면 기쁘게 그냥 가시면 돼요. 여기보다 더 좋은 곳으로 가는데 뭐 걱정할 게 뭐 있어요? 아무도 표정이 밝은 표정이 아니잖아요. 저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제가 <laughs> 아침마다 나오는 줄로 믿습니다. 밝고 환하게 하루 출발하십시오. 예, 오늘 기도할 때는 그런 믿음을 한번 더 구하면서 기도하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사랑하는 다음 세대가 그런 말씀에 붙들리는 자녀들 되게 하사 저희들이 함께 성경을 읽어가는 가정이 되게 하시고 말씀으로 함께 예배드리는 그런 worship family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붙들어 주십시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주님, 거짓이 더욱 횡행할지라도 주님, 내가 주님과 하나 돼도 내가 주님이 아니라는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립니다. 내가 하나님과 하나지만 하나님이 아니라는 고백을 잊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시는 놀라운 믿음의 사람들, 담대한 사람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붙들어 주시옵소서. 붙들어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세상은 요동칠지라도 주의 말씀 영영한 그 말씀이 오니 그 말씀 붙들고 요동치지 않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말씀하시는 그 말씀 내 인생의 불이요 등이요 길이 되게 하셨사오니 주님, 불안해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고 십자가의 길 담대히 걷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의 기름 부으심이 오늘 아침에 주의 말씀을 따라 정말 불법이 횡행하고 거짓이 횡행하고 이단이 횡행하는 이 시대를 걸어갈지라도 오직 주님 십자가의 영광만을 영광으로 선포하신 그 길 따르기로 결단한 이 자리에 고개 숙인 모든 십자가의 사람들 위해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